너무 감사한 하루네요. 네, 이렇게 고귀하고 품격 있는 여러분들 앞에서 여기 극장 너무 좋지 않아요? 네, 극장이 저는 아트센터 인천에 오늘 처음 와서 연주를 해보는데 극장도 너무 좋고 제가 굉장히 성공한 사람 같은 저의 품격을 느껴지는.
네, 살고 싶어요.
네, 그리고 우리 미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연주는 제가 사실 가장 좋아하는 오케스트라거든요. 네, 예전부터 정말 많은 테마로 함께 연주를 했었는데 너무 함께 할 때마다 감동을 받고 정말 계속 듣고 싶은 그런 연주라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공연을 보면서 어떤 마음으로 보셨는지 저기 밖에 나가면 모니터에서 다 보여요. 네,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박수 쳐주고 뭐 이렇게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오늘 그 감동이 두 배가 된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많이 함께 해보셨나 봐요.
저는 네, 많이 했어요.
네, 저는 밖에서 들으면서 와, 이 팀 대단하다라고 느꼈었거든요.
맞아요. 저한테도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다음에도 한번 좀 해주세요.
그거는 저기 오늘 이 공연을 만들어주신 라이브러리의 김영훈 대표님께.
아, 네, 그러니까요. 네, 진짜 정말 이렇게 웅장함을 마음에 꽉 대포처럼 쏘는 오케스트라 만나면, 네, 그러니까 감격과 함께 와, 저기 끼고 싶다라는 생각을, 네, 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같이 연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본능적으로.
함께 연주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감독님.
네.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멋지고요.
참
안 들어요.
느껴지지 않아요?
네.
품격이?
<laughs>
<laughs> 아니, 왜냐면
그거 자꾸 여러 번 얘기하면 이게 거짓말 같아요.
진짜라서 하는 얘기예요.
아, 진짜요?
네. 2025년이 이제 저물고 있잖아요. 며칠 안 남았는데, 사실 크리스마스 전이긴 하죠. 전이긴 한데 여러분들 만나서 오늘 약간 좀 그런 거 있죠. 뭐 이렇게 만지면 돈이 들어온다, 뭐 약간 좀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게 있어요?
아니, 오늘 약간 좀 부자가 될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완전 무슨
네. 여러분들 만나서 좋은 기운을 받고, 네.
와, 부자 되세요.
2026년 멋지게 더 돈 많이 벌겠습니다. 여러분도 돈 많이 버세요.
건강하시고요.
네. 맞아요. 건강해야 됩니다.
네, 건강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건강이 건강입니다.
무조건 건강하셔야 돼요.
네.
제가 요즘에 가장 많이 하는 얘기인데, 건강해야 공연도 하고 여러분들처럼 공연도 보고 또 열심히 돈도 벌고 일도 하고 또 그리고 건강해야 이게 힘든 일을 해도 좀 즐길 수 있겠더라고요. 맞잖아요.
너무 당연하죠.
컨디션이 안 좋으면 저 그래서 요즘에 9시간씩 자요.
부럽다.
잠자는 시간이 세상에 제일 아까웠거든요. 근데 그 최근에 그 오타니랑 손흥민이 9시간을 잔대요. 그래서 그때부터 9시간을 자요, 저도.
아,
그랬더니 삶의 질이 정말 달라지더라고요.
어쩐지 오늘 조금 어려 보여요.
아, 잠 많이 자서요?
예.
네.
그러니까요. 아, 역시 잠이 보약이네요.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저는 대기실 앞에 이렇게 물결이 쫙 오면서 이곳이 진짜 명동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요. 네.
이렇게 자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주 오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한 번 더 만나고 싶어요.
네.
보고 싶어요.
찐이에요.
보고 싶어요. 언제 만날까요? 자, 이제 앵콜은 나오지 않았지만,
네. 아, 앵콜 안 나오면 되게 아이러니야.
앵콜은 안 나왔지만, 네, 고맙습니다.
맞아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네.
보통 이런 12월 음악
왜요?
다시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보통 이런 12월 그 음악 행사에서는 어떤 곡을 앵콜송으로 듣고 싶으세요?
캐롤.
<laughs>
누가 그랬어요? 아이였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아이 맞네요. 네, 아이 맞아요. 고마워, 캐롤 불러줄게.
어떤 캐롤 좋아하세요? <laughs> 아, 그치.
저는 레베카가 캐롤인지 오늘 처음 알았어요.
캐롤 하면 또 레베카지. <laughs> 왜냐면 그 캐롤 버전이 있어요.
레베카가요?
네.
말 실수하시면 그럼 해야 되잖아요.
하면 되죠.
괜찮아요?
네. 이게 저희가 25일 버전이 있거든요, 사실은.
빨리 보여주세요.
그거 아시나 봐요. 레베카, 나의 레베카, 산타 돌아와 여기 인천으로 레베카. 이렇게 되면 산타와 레베카가 함께 썰매 타고 돌아온다는 썰이 있어요.
무조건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돌아온다.
네.
이제 25일에 각자 여러분 집 굴뚝에 레베카와 산타가.
와. 근데 약간 이런 캐롤이 들린다면 눈이 더 보일 것 같아요.
왜요? 불바다 났나요?
저 지금 등에서 땀 났어요. 아무튼 되게 재밌는, 되게 충격적인 캐롤이었어요.
좋습니다. 예정이 없었지만 좋습니다. 그럼 진짜 진짜 이제 크리스마스 12월의 느낌을 물씬 느끼게 해드릴 앵콜곡으로 저희가 화이트 크리스마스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같이 흥얼거려도 돼요. 네, 마지막 곡이니까.